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쿄 세 번째 도쿄 시내 쪽인데요. 그냥 도쿄역 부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어디를 가시냐면요, 도쿄역을 중심으로 밑으로는 긴자, 신바시, 에비스, 그리고 아, 에비스는 조금 멀죠. 긴자, 신바시, 그리고 위쪽으로는 아키하바라, 우에노, 아사쿠사, 갓파바시, 그리고 밑에 쪽에 조금 멀지만 에비스와 르코르동블루라는 곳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소니공원인데요. 원래 긴자의 가장, 일본 가장 중심에, 도쿄 가장 중심에 가장 비싼 땅에 소니 건물이 있었어요. 근데 그 건물이 음, 헐고 나서 뭘 지을 게 없나 싶어서 이렇게 있다가 뭐 그냥 공원을 지은 거예요. 어, 여러 가지 이미지를 위해서 지은 것 같은데 공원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냥 한 바퀴 지나가다가 한번 쓱 올라가 볼 정도. 그리고 긴자의 가장 유명한 초밥집이죠. 스키야바시 지로인데, 어, 점심시간이라서 이렇게 그냥 외관만 사진 찍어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볼 것은 츠키지 시장입니다. 제가 처음 갔을 때는 장내 시장도 있었거든요. 지금은 장외 시장만 있습니다. 자, 장외 시장 모습입니다. 장외 시장은 일반인들이 이렇게 상점들을 둘러보실 수 있는데요. 어우, 게도 팔고, 어, 누가 그러더라고요. 킹크랩은 게가 아니다고. 음, 조금 그 저희들 보면 어릴 때 배웠던 종속 과목 가문 게 중에 이제 그 종이 다, 다 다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냥 뭐 알고 <laughs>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모퉁이에 보시면 가장 유명한 계란말이 앞에서 바로 이렇게 만들어 주거든요. 다시마키, 어, 새우도 있고요. 참치집도 있습니다. 참치를 바로 잘라서 이렇게 썰어서 주는 분 집도 있고. 자, 계란말이인데 상당히 달고 부드럽습니다. 자, 이런 상가들도 있고요. 자, 고기를 파는 곳도 있습니다. 고기를 꼬지를 해서 파는 집도 있고요. 오뎅 파는 집도 있습니다. 자, 어우, 마블링이 장난이 아니죠.
자, 여기가 이제 장례시장인데요. 장례시장 들어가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오전에 일찍은 그 도매상 하시는 분들 이렇게 거래를 하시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고요. 오후 시간 돼야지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물고기도 나누고 팔고요. 자, 이렇게 덩어리로 이렇게 막 팝니다. 이렇게 해체를 해서 파는 곳도 있고요. 음, 여러 가지 생선들이 이렇게 많이 있죠. 문어하고 꽁치, 학꽁치, 뭐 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도 장례시장을 한 번밖에 안 가봤는데 아우 정말 볼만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생선들이 특히 참치들 이렇게 보시기에는 정말 좋은 경험을 하실 만한 곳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북쪽으로 가면 아키하바라 나옵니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렇죠. 원래 아키하바라는, 어, 이 게임이, 게임이나 애니메이션보다 전자상가들이 유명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전자상가들이 조금 줄어들고 이렇게 이제 애니메이션들이 이렇게 게임들이 활성화되는데요. 어, 일본은 특이한 게 이게 저희들은 이렇게 플러그나 이렇게 아답터 이렇게 보면은 끝 모양이 이렇게 규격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옛날에는 가면 전부 다 달라요. 회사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런 공구골목 같은 데 가서 그게 고장나면 거기에 맞는 걸 사와야 돼요. 그래서 상당히 불편했는데요. 그래도 통일된 우리나라는 좀 다행이죠. 아무데나 가서 살 수 있고 인터넷에도 요즘에는 살 수 있으니까. 자, 아우, 유디엑스 건물. 어, 애니메이션 러브라이브 선샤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첫 장면에서 나오죠. 한 번쯤은 보실만 합니다. 자, 아키하바라 골목은 이렇게 큰 도로가 휴일이 되면 이렇게 차를 못 지나게 해서 차 없는 거리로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자, 면세 적혀 있죠. 여러 가지 건물들이 있고요. 실제로 아키하바라 이런 건물들에서, 어, 팬 사인회를 조그만하게 하는 곳도 많아요. 공연하는 곳도 많고. 자, 러브라이브 스쿨아이돌 적혀 있죠. 게이머즈라는 곳인데, 자, 그리고 러브라이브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제 아키하바라 약간 위쪽에 있는, 어, 칸다 신사, 칸다 묘진 신사입니다. 올라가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저는 일본의 시-, 뭐 신사를 이렇게 한 번씩 둘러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돼서, 어, 교토를 갔을 때는 정말 일본의 신사들을 쭉 이어가지고 한번 가본 적도 있거든요. 그 신사를 가면 고슈인초라고, 어, 그 신사마다 이렇게 적어주는 글들이 있어요. 그 책을 사가지고 빈 노트를 사가지고 이렇게 이제 한 장씩 봤는데 그것도 꽤 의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아키하바라에서 조금 더 올라가시면 우에노가 있습니다. 우에노 공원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자, 어, 이분은 덩치가 거의 저만한 <laughs> 덩치인데요. 자, 우에노 공원을 이렇게 보시면 뭐 박물관도 있고 이렇습니다. 신사도 있고. 자, 뒤쪽은 넘어가면 이렇게 뭐, 아우, 팥빙수도 갈죠. 팥빙수 갈아주시는 분도 계시고. 자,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시기에는 우에노도 공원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걸어가셔서 갓파바시, 어, 오사카의 도구야시지, 도구야스지 골목이 있으면 도쿄에는 갓파바시가 있죠. 도구야스지는 이렇게 좁은 골목에 이렇게 돼 있는데, 갓파바시는 이렇게 상당히 넓은 골목이에요. 넓은 도로죠. 도로 양옆으로 뭐 이렇게 커피집이라든가 그릇집, 요리 도구들을 이렇게 파는 곳입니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다 일일이 뭐 찍어 올려봤자 뭐 크게 뭐 필요한 부분들보다는 그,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한번 보시면 되고요. 특이한 거는 요건데, 요거 뭐냐면 이제 달궈 가지고 이렇게 딱 찍는 거예요. 계란말이 같은데 이렇게 찍거나 아니면 그 케이크 같은데 이렇게 딱 찍는 거 있죠. 그 인장 같은 거죠. 요거를 만들어주는 집도 있고요. 만들어진, 요건 지금 만들어진 걸 이제 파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실 곳은 아사쿠사 센소지입니다. <clears throat> 어, 보시면 저희들 일반적으로 이게 아사쿠사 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아사쿠사가 있고 센소지하고 다른 거예요. 바로 옆에 있는 아사쿠사 신사가 있고 센소지라는 절이 따로 있습니다. 도쿄에서 가장 유명한 신사 중에 하나죠. 앞에 가시면 이렇게 상가들도 쭉 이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뭐냐면 아사쿠사 일곱 가지 신, 일곱 군데 신사인데요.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일곱 명이 있거든요. 일곱 명의 신들을 모시는 데인데 다 달라요. 요시와라 신사라든가 뭐 이렇게 있는데, 이제 마네키네코라는 고양이를 모시, 고양이 이렇게 손 들고 있는 고양이 있죠. 고양이가 있는 신사도 있습니다. 거기서 그 마네키네코가, 아, 요 신사네요. 여긴데 여기서 마네키네코가 처음 만들어졌다고 그러거든요. 이런 신사도 있고 여러 군데 신사가 있습니다. 이런 신사들을 주위에 있는 여덟 군데인데 사실 하루에 다 보시기는 좀 힘들어요. 이건 에비스를 모신 신사고요. 어, 가까이서 보니까 무섭죠. 자, 이런 신사들이 있는데 일곱 군데를 저도 다 가봤는데 다 가보기에는 하루 날 잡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지하철 타고 조금 떨어진 곳에 에비스를 가보겠습니다. 여긴 저녁에 가시면 좋은데 어, 이런 건물이 있어요. 역에서 걸어서, 통로를 따라서 걸어서 나오면 나와서 철도를 이렇게 딱 건너가면 이런 건물이 나오는데요. 에비스 비어 스테이션입니다. 에비스 체험관인데 들어가시면 시식을, 시음을 하실 수 있으세요. 에비스 맥주 시음관입니다. 가서 이렇게 이제 네 잔 시켜서 종류별로, 어, 여기서 시음하는 맥주들은 요 시기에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맥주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십 일반 나오는 이제 에비스 맥주 캔 여러 가지 있지만 거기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체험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주 하나 시켜가지고 가리비하고 새우하고 저 끝에는 타코죠. 문어입니다. 자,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되면 이런 조명도 비춰줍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갈 곳은 르코르동 블루라고 다이칸야마 역에서 내려서 걸어서 한 오 분 정도인데요. 세계 삼 대 요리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요리학교 르코르동 블루의 도쿄 학교죠. 자, 안에 들어가면 어, 이건 이제 뒤쪽 모습이고 아까 전에 거기는 앞쪽 모습인데 안에 들어가시면 카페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가서 음식을 드셔보실 수 있습니다. 제과 제빵으로 상당히 유명하고요. 이렇게 조리 도구들도 이제 팝니다. 자, 이렇게 밑에 몽블랑도 있고 케이크도 있고 여러가지 디저트들이 상당히 많아요. 빵도 있고요. 이런 간단한 요리들도 있습니다. 자, 세계 삼 대, 세계 삼 대 요리 학교 중에 하나인 르코르동 블루였고요. 오늘 도쿄는 여기까지 이제 돌아보도록 하고요. 어, 또 다음에 또 갈 만한 곳이 생기면 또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